궁에 한번 연계해보자. 예?
Smack in the eye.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그웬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웬 영상이 거의 없었는데 랭크 게임에서는 도저히 지금 그웬을 사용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한번 CP 그웬을 한번 이번 판에 해보려고 해요. 첫템 뭐로 갈까? 첫템은 단검 가자. 그래도 일단은 아무리 CP 그웬이라고는 하지만 첫템은 단검을 가야 해요.
협곡의 전투
그렇죠. 근데 이게 CP 그웬이 단점이 뭐냐면은 공격 스킬이 A 스킬이랑 궁극기밖에 없어. B 스킬은 데미지가 아예 없으니까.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I dare you to say something about my mama.
평타 평 A. Passive 채워지면은 평타 견제 한 번씩 해주세요. Passive 채워졌죠? 네, 평타 견제.
Let me show you the sights.
그니까 제가 이제 바론이 farming을 할 동안 저는 바론을 때려주면 돼요. 공지 빵빵 빵빵. 아! 와, 근데 바론이 훨씬 센데 데미지는? 아, 바론이 훨씬 세. 데미지가 너무 사기야. 찍.
I once rode 8 seconds on a dragon.
네, B 스킬 한번 찍어주도록 할게요. 그냥 바론을 상대할 때는 마파밍만 잘해도 돼. 마파밍만 하셔도 돼요. 데미지 너무 낮은데? 물론 뭐 지금 수정력이 없으니까 낮겠지만,
I'll give you a head start. All right, gang.
과연 CP 그웬 어떤지 한번 나도 궁금하긴 했어. 아, 데미지 씨. 와, 데미지 오지고요. 일단 A선만 해줄 거예요. A선만. 찍.
Right smack in the eye. Circle the wagon.
뭐야. 엥? 아, 뭐야?
One let a please.
에? 잡았다. 그렇다. 아, 그렇다. 대형 프리즘이랑 가죽장 하나, 그리고 물약 좀 사가도록 할게요. 달려라!
페탈이네, 페탈. 페탈 근데 은근 세, 지금. 페탈 지금 은근 세요. 한번 에이스캡 해볼까? 오우씨.
Saddle up.
데미지 쥐똥만큼 들어간다. 이거 약간 왕기가 필요하겠어.
You need sense talking to you.
왕기를 안 하면은 쓸모가 없는 영웅 중 한 명. 아. 게다가 시전 나가는 속도도 느려. 저기 분명 바로 숨어있단 말이지? 나와라! 나왔네? 찍. 아, 근데 마나 이거 은근 많이 든다, 갑자기.
Circle the wagon.
어? 이거를? 야, 나이스.
제압했습니다.
잡았죠?
Ever looked a dragon in the eye?
아잉, 아잉, 아잉. 나 데미지는 살짝 살짝 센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glaive 있었으면 다 잡았다, 그냥. 조심.
채굴이 시작되었습니다.
찍. 오야, 데미지 센데, 은근히?
Let me show you the sights.
아, 아닌가? 야, 페탈 피가 팍 따는데, 그냥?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야! 한 방 한 방이 세. 저 이거 아. 톡, 톡, 톡. 이거 연구소 오늘 성공합니까? 다다의 연구소? 어쩌다 보니 새로운 컨텐츠가 나왔네요. 예. 배달해!
I once rode 8 seconds on a dragon.
아. 찍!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야, 나이스.
인상적입니다. Line up so I don't waste bullets.
아, 죽었다. 이게 지금 내가 수정 프리즘밖에 없어서 그렇지. 아, 수정 프리즘이래. 헤비 프리즘. 뭔가, 근데 이게 은근히 그웬이 개수가 높아서 이게 괜찮을지도?
I always hit my mark.
이거 강화유리 가면 좀 쓸만할 것 같기도 하다. 톡, 미아. 파밍 잘하고 있습니다, 저.
I'll give you a head start. 종료했습니다.
내려가서 강화유리 사오자, 한번. 강화유리 사오고 배터리 사오자, 배터리까지.
There's no law around here.
지금 뭐 내가 상종기나 이런 건 다 있으니까 문제는 없고, 배터리까지 산 다음에 물약 하나 사서 가도록 하죠.
It'll have
강화유리. 과연? 야! 약간 poking!
Let's not die this time.
야, 근데 이게 게다가 중요한 거를 알아놔야 돼. 이거는 범위 스킬에다가 거의 사거리가 엄청나서 상대를 맞추기 쉽다는 거.
Circle the wagon. I'm finishing the game.
그거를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그거를 따져보면은 괜찮다고 난 느껴지는데? 너로 정했다! 아, 까비. 지우가 될 수 있었는데 지우개가 되었네요. 너 죽을래? 깔깔.
You need sense talking to you.
불쌍하다. 뭔가 살려주자 그냥. 지우개로 팡팡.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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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야야야야. 약간 페타를 좀 낚아볼까? 안돼, 안돼. 평타. 오!
순간
찍. 야, 데미지 봐. 데미지는 짱쌤. 이게 궁 A 딱 쓰면은 데미지 엄청날 것 같은데?
Dragon in the eye.
지금 이게 아직 A 스킬이 3개밖에 안 찍혀서 그렇지.
I went through 8 seconds on a dragon.
찍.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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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찍. 야, <laughs> 녹았어.
적입니다.
대박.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호, 재밌다, 이거 근데.
Spurs aren't sneaky.
심지어 재미까지 있어. 어우씨. 할만한데? 여기서 대형 프리즘 사고, 그 다음에 왕갑 하나 살게요, 왕갑. 가자. 지금 뭐, 굳이 이틀 신발 안 올려도 속도는, 이속은 빨라서, 기본 속도 빠르니까. 73개 대 45개입니다. 상대 바론이 파밍을 너무 힘들어했죠? 그러다 보니까 템트리도 꼬이고 지금 여러 방면에서 꼬였습니다.
If there's no law around here, it'll have to be me.
빨리 이거를 5까지 찍어놔야 그게 된단 말이야. 쿨이 5초인가? 아이고. 쿨이 5초인가 그럴 거예요. 과부하를 하면은. 아! 뭐야. 예측했는데 실패. 오와, 279?
어메. 찍! 아! 기모찌.
Spurs aren't sneaky.
근데 얘도, CP 그웬도 그거네.
About to be roadkill.
8렙부터 시작이네, 8렙부터. CP 그웬도 8렙부터 시작이에요. 찍. 요! <laughs> 데미지 왜 저러지? 아니, 야, 아니, 저 정도면, 이 정도까지는 안 달 텐데. 뭐지? 아, 너무 심각하다.
All right, gang.
아, 좋다.
Move on out.
아, 마나도 좀 그냥 마나도 적절하게 들어. 적절하네. 예? 대충 템트리도 꾸려지는데? 약간 템트리 각도 나오거든? 템트리 각도 나와. 이거, 궁에 한번 연계해보자. 예? <laughs> 우와, 대박. 아니, 아무리 페탈이어도 그렇지. 야, 야. 재밌는데? 심지어 방금 그거는 궁 1렙 궁이었어요. 아, 1렙 궁이었단 말이지.
Let me show you the sight.
재밌어. 뭔가 쏠쏠한데? 어? 오, 약간 던전 앤 파이터, 아, 죄송합니다. 어쨌든, 좀 쏠쏠한데? 호, 이거 마나 걱정도 별로 안 들어요.
I always get my mark.
배터리, 작은 배터리 하나밖에 없는데, 마나 꽤 안 달아. 저기 있다, 애들.
Kicking your door down.
뭐야, 싸우게, 얘들아? 나 파밍 좀. 오메.
Spurs aren't sneaky.
너로 정했다! 엥? 궁 안 맞았어. 헐. 세상에 이런 일이. 나이스. 아잉, 엥? 아, 궁이, 아니, 이 궁이 범위가 너무 좁은데? 정밀한 컨트롤이 필요해. 궁을 맞추려면은.
Ever looked a dragon in the eye?
아, 그게 좀 그렇다.
아! 미니언 쳤어. 님, 글레이브가 미니언 쳤어. 페탈 안 치고. 빨큐로. 헐, 좀 실망. 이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아, 아니야. 그냥 얼음 밟고 가는 게 제일 낫겠다. 나이스. 저 페탈이 정글 털러 오는 것 같은데? 터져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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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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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갔네.
I'll give you a head start.
에이, 싱거워라. 오, 야, 186원?
If there's no law around here, it'll have to be me.
야, 이오르. 호호. 아, 이거 딱 여기다가 시계 가면 되겠다. 시계 가면 될 것 같은데. 짭!
I dare you to say something about my mama.
레인클레는 2번. 짭! 오케이. 글레이브? 글레이브 짱? 글레이브 짱 살았어. 너로 정했다! 나이스! 아, 궁데미지 세다, 세. 좋아요. 이거 못 끝날 것 같은데? 끝낼 수 있나? 근데 뭔가 나 끝나고 싶지 않아, 지금. 나 좀 더 이걸 누리고 싶은데? 좀 늦게 부수자. 아잉, 아잉, 아잉. 아잉. 아잉! 어? 이걸 아다주가? 이걸 아다주가? 이걸 아다주가? 이걸 아다주가? 이걸 아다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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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주 깃발이 속에다가. 아, 난 이거 어떡하나요? 옛날 같지가 않아요, 데미지가. 아, 이러면서 베인 크리스탈. 아, 아단이 너무, 아단이 데미지가 없어요. 옛날에는 죽방한데 막, 로밍 하다닌데 막 400도 나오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요즘은, 아, 아단이 별로입니다. 물론 우리 팀 글레이브님 정말 잘하셨지만, 뭔가 CP 그웬 이거 좀 재밌습니다. 약간 짤짤이로 빡짝짝 하는데 상대는 막 죽어나가, 조금씩. 아, 그런 재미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했고, 네, 오늘은 한번 CP 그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